지피지기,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 아닙니다. 지피지기 백전불패? 그것도 아닙니다. 손자병법의 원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피지기 백전불태, 곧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여기서 핵심은 승리가 아니라 위태롭지 않음입니다. 아무리 준비해도 인생에는 늘 변수가 있고 완전한 승리는 대부분 환상일 뿐입니다. 지피지기의 지혜는 백전백승의 오만이 아니라 무너지지 않는 길을 가르쳐 줍니다. 삶의 진정한 승리는 항상 이김에 있지는 않습니다. 끝내 무너지지 않는 사람에게 승리는 뒤따라오는 그림자처럼 찾아옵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나로 향하는 1분 단상.